이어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.
국유화 폐간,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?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.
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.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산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산하에.
네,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두 번째 주제는요. 원래는 제가 병립형 연동형 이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. 김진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자, 김진표가 지금 몽니를 부리고 있습니다. 지금 김진표가 뭐 협조를 해줬다면, 아이고, 예. 네. 김진표가 협조를 해줬다면 일찌감치 끝났어야 될 일들이 아직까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협조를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국회의장이니까 중립을 지켜야 될 부분도 있고 뭐 그렇겠죠. 하지만 중립이 선과 악 사이에서 무게중심을 잡는 것, 그게 중립은 아니죠. 여와 야, 가장 그 여와 야 사이 딱 중간쯤 되는 곳에 서 있는 것도 그것도 중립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야당으로부터 2m, 여당으로부터 2m, 나는 가운데야. 이게 중립은 아니에요. 중립이라는 것을 뭘 말하느냐? 이 정파적 시각이 아니라 좀 통합적 시각에서 뭔가를 바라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해병대원 순직 사건, 이 사건에 대해서 국정조사하는 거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이 당연한 얘기를 지금 김진표 의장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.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국정조사 이걸 하면 안 되나요? 이게 정파의 문제인가요? 우리 아들이 죽었어요. 우리 아들이 죽었어요. 자, 그것도 억지로 물속에 들어가라고 떠밀어서 죽었어. 여러분, 문재인 대통령 때는 이런 일 없었습니다. 병사들 대민지원 그때도 많이 나갔거든요. 어려우고 위험한 곳에 장병들이 나가서 위기 구조활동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요, 국민이 위기에 빠졌을 때 군인이 투입되는 거, 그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. 하지만 군인도 사람이잖아요. 자, 전쟁터에 나갈 때 방탄 헬멧, 우리가 화이바라 그러잖아요. 이거 헬멧 씌워서 내보내죠. 왜? 전쟁터에 내보내지만 최소한의 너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장비를 준다는 거 아닙니까? 방탄 헬멧 줘요. 자, 요새 우리나라는 뭐도 준다? 예, 우리나라도 요새 이제 방탄복, 방탄조끼가 보급됩니다. 참, 진짜 좋아졌지? 방탄조끼 준답니다. 우리 때는 방탄조끼가 어디 있었어? 없었어. 예? 우리 때는 뭡니까? 예. 저 때 이제 소위 말하는 X밴드, 예. X반도라 그러잖아요. X반도. 이게 뒤에 X자로 돼 있는 이거. 예. X반도 요거, 이거 차고 다녔거든요. 조금 지나니까 조끼형, 이 조끼형 이쪽에 탄띠가 나오더라고. 그러더니 요새는 뭐, 네. 요새는 진짜 정말 그 최전방 부대 여기는 다 이 방탄복이 지급이 됩니다. 진짜. 방탄복 다 지급되더라고. 자, 왜 줍니까, 이거? 예. 전쟁터에 보내지만 최소한 자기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장비를 주는 거야. 전쟁터에 보낼 때 총을 줘서 보내듯이 화이바 씌워서 보내고, 방탄조끼 입혀서 보내는 거 아닙니까? 그런 거예요. 물속에 가서 실종자 찾아라. 좋아. 군인이니까 그래야지. 대신에 뭐는 있어야 돼? 밧줄로 애를 묶어서 보내든가. 그게 아니면 뭐 하다못해 구명조끼는 입혀서 보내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안 입혀서 보냈어. 그 누군가 책임을, 그거 저 지휘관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. 하다못해 행보관이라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. 왜 아무도 책임을 안 줘? 어? 자, 누가 책임을 질 것인지 지금 드러나왔어요? 예. 국방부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 개판으로 진행돼가지고 말이야. 엉뚱한 애한테, 박정훈 대령한테 지금 엉뚱하게 뒤집어 씌우고 그러지 않습니까? 뭐 항명죄? 집단 항명죄? 그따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국정조사를 안 해요? 국정조사 이거 안 해도 됩니까? 왜 안 하고 버팁니까?
김진표가 요새 몽니 부리고 있는 거죠. 지금 말입니다. 김진표 때문에 지금 진행이 안 되는 법안들이 되게 많아요. 정말 보면서 아씨, 이 개진표 뭐 이런 말이 그냥 입에서 나와. 뭉개고 있는 국정조사가 무려 5건입니다. 이 국정조사는 대부분 민주당과 정의당과 기본소득당이 다 참가했어요. 진보당도 참여했던 겁니다. 심지어 양향자 이런 양상까지 참여한 그런 건데, 그래서 180명 이상이 서명을 한 국정조사예요. 이거는 국힘당이 반대해도 통과되는 겁니다. 국정조사 계획서만 나오면 되는 거야. 그런데 이 국정조사 계획서를 통과를 안 시키고 있다고. 국힘당이 지금 안 한다고. 180석이 됐으면 이거는 통과시켜 주는 게 맞아요. 근데 지금 김진표 때문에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. 이래도 됩니까? 뭉개고 있는 게 다섯 개씩이나 5건 전부 다 뭐, 예. 180명 이상의 국회의원이 동의한 사건이야. 근데 안 해. 어떤 게 있는 줄 아세요? 지금 양평고속도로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지금 감사원에 지금 난리 났죠. 그 외 유병호가 깽판 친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? 유병호가. 어? 자, 유병호하고 그 다음에 그 감사위원하고 갈등 생겼던 그 감사원 사태 여러분 기억하시죠? 그 감사원 사태 이 국정조사 아직까지 진행이 안 돼요. 뿐만 아니라 지금 작년에 그 윤석열이 일본 가가지고 뭐 지금 위안부 문제, 강제동원 문제 일본이 원하는 대로 다 바꿔버렸잖아. 그죠? 그 위안부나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을 누가 해준다? 우리 정부가 해준다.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잖아. 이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국정조사를 하자고 돼 있는데 이것도 지금 안 하고 있어. 그 다음에 윤석열 그 관저, 한남동 관저 이 리모델링하고 하는데 거기에 들어간 각종 문제들, 그 의혹, 거기에 자기들 원한 그 가까운 사람들, 김건희 신복들 이런 사람들한테 공사 줬다고 난리가 났었잖아. 그 부분에 대해서 국정조사 지금 해요? 안 해요. 근데 국정조사 제출돼 있어요. 근데 진행이 안 되고 있어. 지금 뭉개고 있는 게 이렇게 많아요. 이 김진표 이해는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뿐만 아닙니다. 문제가 되는 게 조정훈이에요. 조정훈 얘는요, 지금 법사위 아예 지금 알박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조정훈은 이 자리는요, 이 비교섭 단체, 소수 정당이 차지할 몫입니다. 법사위가 우리 국회의 모든 법률은 다 법사위를 거쳐야지 본회의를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법사위가 사실은 우리 국회에서는 상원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따라서 법사위에서 브레이크를 콱 잡고 있으면은 상임위원회에서 통과된 것도 법사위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. 실제로 그 옛날에 그 김진태는 상임위원회에서 통과된, 그것도 여야 합의로 통과된 사건을 지가 지 소신에 반대된다고 해서 브레이크 잡고 버틴 적도 있어요. 자, 그런 일이 자꾸 벌어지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딱 한 표, 캐스팅 보트를 누구한테 준다? 비교섭 단체한테 주기로 한 거야. 그래서 이 비교섭 단체가 나름 중립적인 입장에서 내가 볼 때 이쪽이 맞다 저쪽이 맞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, 그렇게 만들어 주려고 하고, 동시에 비교섭 단체가 또 소수 정당이 너무 홀대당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에다가 넣어줬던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조정훈이 국힘당 갔잖아. 보세요. 국힘당으로 지금 옮겼어. 옮겼으면 이는 법사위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 아닙니까? 자, 얼마 전까지는 조정훈이 그 당적을 바꾸지 않아서 이른바 시대전환 당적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계속 버티고 있었다라고 합니다만, 이제 당적도 바뀌었어. 그랬으면은 법사위에 더 이상 눌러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지금 조정훈이 그대로 법사위에 눌러 앉아 있어요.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왜 조정훈을 저 자리에 계속 두느냐라고 따지고 있고요. 정의당, 진보당, 기본소득당 다 한마디씩 합니다. 지금 조정훈을 내보내고 나면 저 자리에 배진교가 갈 예정이에요. 그런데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야. 계속 이렇게 몽니를 부리고 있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을 내보낼 수 있는, 버티고 있는 조정훈을 내보낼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을 가진 자가 누구다? 국회의장이란 말이에요. 근데 왜 국회의장이 안 하느냐고 이걸. 이거는 중립의 문제가 아니지 않나요? 이거는 중립 비중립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잖아. 의무잖아. 근데 안 하고 있어. 이거 안 한다는 건 누구 편을 들어준다는 겁니까? 윤석열 편을 들어준다는 거지. 아니 이래가지고요, 나중에 김진표 윤석열한테 뭘 얻어먹으려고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지금 조정훈에 대한 불만은요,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이런 보도가 지금 우수수 나왔다고요. 자, 그런데 이처럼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인데 중립을 핑계대고 하지 않았던 거는 김진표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솔직히 말하자면 김진표는 앞서서도 이런 일을 좀 많이 했어요. 뭐 아시다시피 간호법 또는 양곡관리법 의결하는 과정에서도 이거 일부러 계속 조금 시간 차일 필 끌고 막 그랬어요. 그래 놓고서는 또 이 거부권 행사되니까 재의결은 또 째깍 해버렸어. 국회 통과시킬 때는 시간 질질 끌더니 거부권 행사돼서 돌아오니까 째깍 처리해버리는. 아, 정말. 자, 뿐만 아닙니다. 여러분 검사 탄핵 진행되는 것 여러분 다 보셨죠? 그 검사 탄핵 진행되는 과정이라든지 또는 그 패스트 트랙에 들어있던 각종 특검법 통과되는 과정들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. 김진표 어떻게 하던가요? 여러분 얼마나 속 터지게 하는지 툭하면 시간 끌기 했던 거 기억나시지 않습니까? 툭하면 시간 끌기를 했어요. 지금 이 김진표 때문에 이 대한민국 국회가 국힘당의 완전히 힘자랑, 국힘당의 깽판을, 뭐 한동훈식 깽판을 그냥 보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 버렸습니다. 뭐 합의고, 뭐 여야 합의 정신이고 합의와 대화 타협 완전히 그냥 짓이겨버린 거죠. 자, 김진표 이제 선거 안 나올 거라고 더 이상 민주 진보 진영 시민들한테 아쉬운 거 없다, 뭐 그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원래 국회의장은 더 이상 국회의원에 출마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른바 마지막 공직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마지막 공직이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한다. 누구도 날 못 건드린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, 야, 참 정말 이런 식으로 김진표가 나온다면 역사상 처음으로 국회의장 불신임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참 듭니다. 국회의장 불신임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울러 <clears throat> 민주당 국회의원들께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. 다음번에 의장 뽑을 때는요, 김진표 같은 애 좀 뽑지 마세요 좀. 네? 뭐 하는 짓입니까? 맨날 뽑아놓고 발등 찍혔다고 할 거예요? 아유 참.
제가 이와 관련해 가지고 모 의원한테 얘기를 들어봤어요. 김진표가 어떻게 해서 국회의장이 됐습니까? 아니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사실 김진표가 국회의장이 되기 전부터 저 새끼 저거 국회의장 되면은 진짜 이거 다 망쳐먹을 거다. 박병석이 찜쪄 먹을 놈이다. 그 정도로 못된 놈이다. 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다. 깽판 5분 전이다. 뭐 이렇게 다들 얘기했어요. 김진표가 이른바 그 모피아 출신 아닙니까? 재경부 마피아. 재경부 마피아를 보고 모피아라 그러거든요. 예? 자, 재경부 마피아 출신이거든요. 그 재경부 마피아면은 지금 얘들이 많이 이제 기세가 꺾였지. 옛날에는 검사들보다 콧대가 더 높았다고 합니다. 왜? 그 검찰청 그 예산을 확 깎아버리는 거야. <laughs> 만약에 재경부의 뭐 공무원을 누가 뭐 검사가 건드렸다. 뭐 그러면은 어떻게 재경부에서 어떻게 보복을 하느냐면 검찰청 관련 예산을 확 깎아버리는 거야. 그 우리나라의 모든 예산을 짜는 기관이 그 재경부잖아요. 기획재정부. 옛날 같은 경제기획원. 예? 자, 재경부에서 이 예산을 짜는데 그 예산, 거기서 짠 예산을 국회로 가져가서 통과시키는 거거든요. 자, 그런데 정부 안에서 검찰 예산을 확 깎아버리는 거야. 쉽게 말해서 이 특활비 같은 거 확 깎아버리고 막 이런 거지. 그러니까 검사들이 함부로 이렇게 기획재정부 공무원들을 안 건드렸대요. 그 정도로 콧대가 높았던 게 이 재정부, 이른바 모피아들의 습성이거든요. 김진표가 딱 그런 스타일이죠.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의 모피아만큼 부패한 공무원도 없죠. 이 모피아가 우리나라의 그 화폐정책, 통화정책, 경우에 따라서는 지역 개발 정책까지 다 담당을 했거든. 그러면 어디에 뭐가 생기고 어디에 신도시가 들어서고 조금 있으면 그 이자를 옮길 거고 조금 있으면은 그 주식시장에 뭔가 제약이 들어갈 거고 지들이 다 안단 말이야. 그걸 이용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. 예. 지금이야 뭐 이익충돌 방지법인 이런 거 막 있지만 옛날에는 그런 것도 없었거든. 그러니까 지가 갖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돈벌이를 많이 한 거야. 뭐 여하튼 자, 그런 재경부 출신 공무원이 되다 보니까 얘들은 이 김진표 같은 경우에도 글쎄 그런 습성을 못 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엘리트주의라고 해야 되나? 그 행정고시 치면은요, 뭐 재경직, 그러니까 재정부나 뭐 재무부나 뭐 기획재정부나 뭐 이런데 이쪽으로 주로 많이 가는 게 이런 재경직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예산 관련 직책, 이 재경직 점수가 제일 높았거든요. 이 재경직 점수는 사법시험 점수보다 높고 막 그랬어. 그래서 얘네들이 되게 자기들 프라이드가 세거든요. 그러니까 딱 지금 어떻게 보자면 한동훈하고 비슷하다고 보는 거야. 예. 검사들이 지금은 득세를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재경부 공무원들이 득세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은 검사들이 가지고 있는 습성이나 못된 그 습관들, 재경부 공무원들, 이른바 모피아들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지. 어떻게 보면 그 대표적인 인물이 김진표인 거예요. 어찌 이런 인물을 그래 국회의장으로 뽑아놨냐? 왜 뽑았냐? 뭐라는 줄 아세요? 김진표가 그렇게 의원들 민원을 많이 해결해 줬대. 그래서 의원들이 다 빚 갚는 심정으로 투표를 했답니다. 참 어처구니가 없죠. 참 어처구니 없습니다. 네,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아까 보니까 이 정정순님께서는 신원식 탄핵을 왜 안 하느냐라고 하셨고요. 자, 이 신원식 탄핵은요, 지금 조금 미뤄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신원식이 좀 더 사고를 크게 치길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 같아요. 이게 왜냐하면 이미 탄핵을 여러 건 했잖아요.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탄핵을 만들어 나간다는 게 약간 좀 부담스럽다, 정치적 부담이 된다라는 그런 분위기라고 합니다. 따라서 신원식이 좀 더 사고 칠 때까지 좀 기다린다는 거예요. 유일임, 지금 방송 그 심의위원회 위원장 유일임도 또 비슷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제가 볼 때는 일단 총선이 끝나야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천상아리아님, 교인이면 뭐해? 양심도 없는 이라고 하셨어요. 이 김진표가 글쎄, 그 교회 다닌다고 하죠. 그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국회의장 되면 당적은 내려놓죠. 네.
의장 마친 후에 돌아갈 수 있는 줄 아는데, 예, 의장을 마치고 난 다음에 복당을 하죠. 복당을 하는데, 그렇다고 해서 국회의원에 다시 출마하지는 않습니다. 예. 지금 뭐 보시면 역대 국회의장들 다 국회의장 마치고 다 퇴임했어요. 다시 출마 안 합니다. 뭐 대통령이나 뭐 그런 건 모르겠, 도지사 이런 건 모르겠는데, 사실상 국회의장을 했으면 마지막 공직이라고 봅니다. 원래 국회의장이 대통령 다음이잖아요, 서열이. 그래서 보통 국회의장을 하면은 국무총리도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해요. 왜? 국무총리가 국회의장보다 서열이 낮잖아. 근데 국회의장을 했는데 국무총리가 된다? 사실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도 얘기하죠. 다만 국회의장보다 국무총리가 실권이 많기 때문에 국회의장 한 사람이 나중에 국무총리 하는 사람이 정세균 같은 놈이 있긴 해. 근데 정세균이 국무총리 할 때도 되게 말이 많았어요. 어떻게 국회의장 한 사람이 그 국무총리 가느냐고. 그러니까 정세균도 마찬가지고 박병석도 마찬가지고 뭐 김진표도 마찬가지고 그냥 이 관직이나 뭔가 한 자리 해먹는데 눈이 벌게 있는 출세지향주의자 사람이, 이런 사람이 뭐 맨날 정책 어쩌고 국가 어쩌고 하는 그거 개소리예요. 전부 다. 지 출세하려고 한 소리야 이거. 무슨 택도 안 해. 아유 참. 자, EQR님, 예, 오셨고요. 동네 길냥아비님도 오셨네요. 김진표는 장로, 박병석은 신도라고 하셨네요. 철이님께서는 국회의원들 왜 이렇게 투표를 못하는지라고 하셨네요. 예. 자, 개진표라는 말에 아주 동의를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. 자, 세균 같은 애는 안 되지 라고. 세균도 권력을 좋아하나 보네요. 아이, 사실 정세균과 관련해 가지고는 살짝 비하인드 스토리 들은 게 제법 많습니다. 뭐 지금 추미애 장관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되게 지금 서운해 하는데, 사실 진짜로 이 추미애 장관을 이렇게 위험, 좀 이렇게 궁지로 몰아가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 나간 사람은 사실 정세균이라고 해도 과언 아니에요. 예, 제가 그 과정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. 예, 참 그렇습니다. 자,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2시 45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오밤중의 뉴스.